안녕하세요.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. 사월 십삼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십팔 분을 막 지나고 있네요. 지금 뭐 전체적으로 많이 코인들이 뭐 눌려있는 상태였는데 또 어제 하루 동안은 어떻게 변동을 했는지 먼저 비트코인 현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비트코인 현황이라고 제가 입력을 시키네요. 비트코인을 입력시키시고요. 그리고 오케이. 그리고 업비트 차트 보기. 예, 지금 오늘은 약간 인터넷 속도가 느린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 보시면 어, 어제가 십이 일이었으니까요. 오전에 그 아홉 시에 사천구백, 그러니까 오천 라인이 무너졌습니다. 근데 제가 방송했을 때, 음, 그래도 비트코인이 약간 좀 바닥을 찍은 게 아닌가. 그리고 뭐 세력들도 더 하락을 시킨다면은 뭐 개미들도 다 나갈 것이고요. 많이 투자가 위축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그 오천백만 원까지 그 상승을 했었습니다. 이쪽을 보시면은 당연히 오천백만 원 이쪽 라인에서 저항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해서 뭐 이번에도 사천구백팔십만 원 라인까지 떨어졌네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오천삼십만 원 후반대를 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다행인 점이 바닥을 찍고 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이 대부분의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조금 추가 상승이 좀 이어졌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뭐 코인들도 확인을 해봤는데 몇몇 종목들은 지금 뭐 비트코인을 차트를 기준으로 보면은 여기가 어떻게 보면 전고점이겠죠. 전고점을 뚫은 알트코인들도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음 어떻게 보면 탈출한 종목들도 있을 것 같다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아침 아홉 시장을 봐야겠습니다만은 코라가 예상하기로는 지금 오늘은 한 오천이십만 원대에서 어 한 오천백만 원대 횡보를 하지 않을까 조심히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. 그리고 오늘도 비트코인이 뭐 오천만 원 라인은 건들지 않고 오천만 원 선에서 횡보를 해준다면은 알트코인들이 조금 더 추가 상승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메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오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한 종목도 있고요. 그런데 아직 일, 이 퍼센트 뭐, 저, 뭐 조금 더 하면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한 종목들이 있는데, 지금 이번 한 대략 일주일 동안 하락, 하락을 한 폭에 대비해서 아직도 많이 미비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도 횡보를 한다면은 그 알트코인들도 더 추가 상승이 좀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 대략 한 오천삼백 라인을 뚫어준다면은 어 이번 하락장에 떨어진 종목들이 뭐 대부분 뭐 복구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비슷한 가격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이번 주를 뭐 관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싱봇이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. 뭐 지금 오랜만에 좋은 소식입니다. 뭐 총 평가손익은 코인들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아직도 뭐 심각한 상황인데 오랜만에 매도익이 변동이 됐습니다. 보시면요, 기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휴먼스케이프가 어저께 지금 다행히 또 매수 금액도 한 백십만 원이기 때문에 금액도 적지 않은 종목이 매도가 되었고요. 그리고 이 점 삼육 퍼센트의 평가손익률을 나타냈습니다. 그리고 평가손익은 이만 오천구백이십팔 원이고요. 그리고 시간을 보면은 어제 열 시 십 분에 매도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거의 뭐 전 종목이 사월 육일 날 매도가 됐고 어제 열 시에 사월 십이일 날 매도가 됐기 때문에 거의 육 일 만에 싱봇이 그래도 수익을 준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제가 어 방금 휴먼스케이프가 매도한 거로 인해서 보유 현금이 백십삼만 구천 원 정도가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음 새로운 걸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.
지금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지금 일 번부터 구십, 아, 구 번까지는 매수 금액이 많이 있습니다. 좀 높죠? 뭐 백만 원, 구십만 원, 이백칠십만 원, 구십만 원인데요. 지금 보유 케이알더블유가 백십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이 구 번까지의 종목들을 물타기 해준다 하더라도 물타기에 대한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종목들은 지금 십 번 비체인부터 십육 번 보라까지입니다. 그리고 지금 설정을 보시면요. 일 차 물타기 십 퍼센트로 돼 있죠. 그런데 왜냐면은 이게 벌써 이 십 퍼센트를 그 지났기 때문에 이 싱봇에서는 이거는 인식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타기를 이십 퍼센트로 설정을 하면은 이제 이십 퍼센트 하락했을 때 물타기를 진행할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싱봇만이 가장 큰 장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지금 업비트에서 수동 매수를 해보신 분들은 어, 지정, 예약 지정가, 예약 매수를 한번 걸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보유 케이알더블유를 한 종목밖에 사용을 못합니다. 왜냐면은 그 보유 케이알더블유, 보유 현금이 그 종목에 묶여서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막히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싱봇 같은 경우는 지금, 음, 이 삼십만 원 종목들이 어느 종목이 더 떨어질지를 뭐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힘듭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서 비체인을 지정가 물타기를 하시고 현재가가 칠십육 점 이 원이죠. 그런데 뭐, 아, 한 칠십사 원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. 뭐 지금 이십 퍼센트니까 칠십삼 점 오네요. 그러면은 삼십만 원에 두 배는, 두 배면은 육십만 원이 자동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현재 보유 케이알더블유가 백십삼만 원이 있기 때문에 물타기라는 거는 물타기 할 때 매수 금액보다 조금 더 많은 배, 그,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면은 당연히 평가 금액이 매수 평가가 떨어지겠죠. 그러면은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빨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 금액을 저는 여기서 백십만 원 원을 저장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지금 말씀드린 업비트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 한 종목의 브이케이알더블유가 묶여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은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싱봇만의 장점인데요. 지금 보시면 여기에도 다음 종목에도 백십만 원을 다 걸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업비트에서 거래할 때는 내 돈을 가지고 일 대일 한 종목밖에 예약 물타기를, 예약 지정가를 못 하거든요. 그런데 싱봇을 사용하시면은 내가 일 대 다로 내 돈을 가지고 내가 쓰고 싶은 종목들의 모든 설정을 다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보유 현금을 다채롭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삼십만 원에 대한 삼십만 원으로 매수되어 있는 종목들을 전부 다 백십만 원으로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네 종목이 남았네요. 지정가 물타기 매수를 누르시고요. 그리고 백십만 원 저장 누르시고요. 그리고 지정가 물타기 매수. 기본 세팅은 매수 금액의 두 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전 지정가 매수를 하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제가 금액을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. 백십, 하나, 둘, 셋, 넷. 예, 이제 한 종목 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백십, 하나, 둘, 셋, 넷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음, 십 번 비체인과 십 번 비체인부터 십육 번 보라까지 모두 다 백십만 원으로 지정가 매수를 걸어놨고요. 방금 말씀드린 업비트와 싱봇의 차이점. 업비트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현금을 한 종목밖에 예약을 못 걸기 때문에 그 금액밖에 사용을 못합니다. 그렇지만 싱봇은 지금 백십만 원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백십만 원을 칠백칠십만 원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현재 싱봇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느 종목이 떨어지든 이 금액으로 설정이 되는 종목들은 먼저 사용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물타기를 하시고 싶으시거나 하면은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뭐 운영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설정은 여기까지 하고요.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면서 하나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요 며칠 뭐 싱봇을 테스트 하시면서 뭐 테스트 하시기 전에 저한테 문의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음, 제가 저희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저희는 가장 큰 게 말씀드리는 거가 싱봇을 뭐 구독해 주세요, 그런 말 저는 거의 안 드립니다. 제, 저희가 지금 싱봇 프로그램을 오픈한 이유는 코인을 하시면서 더 이상 물리지, 물리지 마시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방송하면서 싱봇을 더 팔려면은 아, 이 프로그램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가격 저렴합니다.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겠죠. 그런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코인을 하시면서 수익이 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같이 머리를 짜내서 수익 나는 방법으로 고민을 하는 거지, 제가 뭐 사기를 치면서 여러분들에게 싱봇을 판매하려는 목적은 없습니다. 그거를 뭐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아무리 랜선에서 이렇게 문의를 하고 해도 다들 다 성인이시잖아요. 그리고 지성인들이시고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면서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. 오늘도 성투하시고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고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코인으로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코인을 시작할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무조건 뭐 실전으로 하지 마시고 우선 싱봇 테스트 해보시면서 감을 익히신 다음에 코인을 투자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